내 약점을 잡아서 조경신 회장을 배신하게 만들더니 이젠 내 뒤통수를 쳐. 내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으면 어쩔 건데요.
지금 나만 난리인 줄 알아요? 검찰 정계 쪽에서도 난리가 났어요. 조 회장이 어떻게 그런 리스트를 작성했는지 대대적인 조사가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젠 조 회장 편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나도 그럴 거니까.
사상 최악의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정재계 수십 명의 비리가 적힌 리스트가 증권가 찌라시, 인터넷, SNS를 통해 퍼져나가면서 국민들을 동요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국회의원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는 만큼 국회에선 빠른 시일 내에 진상규명위원회를 열어 시시비비를 명백히 가릴 예정이며, 또한 이 리스트의 정보들이 어떤 경로로 수집됐는지, 무슨 목적으로 작성됐는지 수사기관의 엄정한 수사를 촉구할 계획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되잖아요. 연락 줘요.
네, 리스트가 사실이라는 증거들이 속속 인터넷에서 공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검찰에서 수사를 시작해야 한다는 그런 여론들이 거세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검찰 역시 이 사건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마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막막한 상황입니다. 검찰 고위 간부들은 물론이고 리스트에 거론된 인사들이 모두 거물급 사회 지도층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또한 이 리스트를 작성한 장본인이 세강그룹의 조현민 회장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이번 사건의 수사 진행되고 있는 겁니까?
네, 그게 이 사건의 핵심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이 리스트가 왜 작성됐는지, 그리고 정말 조현민 회장이 작성한 건지, 세강그룹 계열사에 대한 대대적인 세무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검찰의 수사가 집중될 예정입니다.
이사회에서 주총을 소집했습니다.
알았으니까 나가보세요. 뭐가 또 더 있나요?
검찰에서 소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당장 검찰에 전화 넣으세요.
죄송합니다. 연락이 되질 않습니다.
잠시만이라도 자리를 피하세요.
펠리치 타워예요. 무슨 일 생기면 전화 주세요.
늦었네요.